어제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영장이 기각되자마자 더불어민주당은 드디어 모든 화살을 사법부로 돌리고 어, 사법 쿠데타에 나섰습니다. 검찰은 이미 이제 해체됐고 민주당은 자기들 입맛에 맞게 그 검사들을 특검이라는 이름으로 활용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검찰은 해체되고 특검이 일상화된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내란특별재판부는 법원도 똑같이 지금의 사법부 독립이라는 국민들께서 입혀주신 옷을 입고 있는 법원을 해체하고 사실상 입맛에 맞게 특별재판부라는 이름으로 정권의 입맛에 맞는 법관들을 임명해서 특별재판부를 일상화하겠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내란재판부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이재명 정권에서는 이 특별재판부가 오 년 내내 지속될 것이고 이것이 결국은 정권이 바뀔 때마다 대한민국 사법체계를 무너뜨리면서 특별재판부의 일상화가 진행될 것입니다.